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네, 도도프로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기가 많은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BMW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5 시리즈 모델인데 5 시리즈 기반으로 만들어진 전기차 i5라는 모델이에요. 일단 이 차량은 전기차인데 딱 그냥 보면 내연기관차 같은 느낌이 들어요. 따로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내연기관차. 그래서 전기차 특유의 그 뭔가 약간 귀여움이 없고 이뻐요. 내연기관차 느낌이 들어서 이쁩니다. 일단 이 차량 제가 스펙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보시는 차량은 2025년형 BMW i5 eDrive 40 모델이에요. 신차 가격이 9,500만원 정도 하는 녀석이고요. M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게 전기차인데 마력으로 계산을 해보면 340마력에 41토크의 힘을 발휘해요. 일단은 여러분들 원래 이 5 시리즈 기반으로 된 뭐 520i나 요런 모델들 보면은 기본 190마력이에요. 걔를 탔을 때는 정말 좀 답답한 느낌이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외관은 내연기관차 5 시리즈에 퍼포먼스는 지금 340마력의 힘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340마력의 흥분해서 340마력의 힘을 발휘하는 녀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5 시리즈를 탔을 때 그런 이제 답답함이나 이제 출력에 대한 목마름이 해결되는 게 얘고, 그리고 얘 위에 M60이 있는데 걔는 훨씬 더 퍼포먼스가 좋죠. 근데 기존에 5 시리즈 탔었던 분들이 얘 타면 와, 얘한테 완전 네 반해요. 좋아요. 자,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전기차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건 이거 보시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두리가 보통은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확인하면 되고요. 그리고 전면에 저거 I, 저게 이제 전기차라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 전면은 똑같아요. 그거 말고는 뭐 아이코닉 글로우나 요런 건 다 똑같아요. 그냥 이제 내연기관 차랑 다 똑같고, 측면으로 오면은 휠도 똑같네요. 휠도 똑같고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건 없고 빠르게 한번 볼게요. 이제 윈도우 몰딩도 다 블랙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고, 다른 건 없어. 이쪽도 똑같고 뒤쪽에 이런 i5 요런 건 좀 다르고요. 그리고 뒤에 eDrive 40, 나머지는 5 시리즈랑 똑같아요. 뒤에 범퍼 같은 경우도 M스포츠 패키지 보시면 얘가 똑같거든요. 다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타고 싶은데 뭔가 내연기관 느낌을 나는 차를 타고 싶으면 얘가 딱이에요.
원래 전기차들은 조금씩 약간 전기차 느낌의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5 시리즈 i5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내연기관. 야씨, 이쁘다. 지금 유리막이랑 싹 다 해놨는데 굉장히 잘 됐습니다. 신차 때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좋고, 썬팅 같은 경우는 이거 김해 팀 이니셜에서 작업을 했는데, 아, 썬팅 퀄리티 좋아요. 보시면 그냥 이제 여러분들 저 잠깐 빨리 말씀드릴게요. 썬팅을 봤을 때 요런 식으로 넘어가잖아요. 넘어갔을 때 걸리는 게 없으면 진짜 깨끗한 겁니다. 지금 보면 먼지 들어간 것도 없고 굉장히 지금 깨끗하게 잘 될 거거든요. 그리고 썬팅은 후퍼 옵틱으로 진행해 드렸고, 아, 잘했다. 이쁘네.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1회 충전으로 441km 정도 가고요. 그리고 근데 동호회 분들 말 들어보니까 400km 이상은 충분히 주행을, 아, 까마귀 죄송합니다. 충분히 주행을 <laughs> 할 수가 있고, 타보시면 알아요. 저도 요거 차를 이제 가지고 오면서 잠깐, 아주 잠깐 맛만 봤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고 퍼포먼스가 있어요. 자, 실내 한번 가볼게요. 짠. 실내는 뭐 이제 뭐 BMW 보시면 야씨, 거의 그냥 7 시리즈죠. 예전에는 저 이제 인터랙션 바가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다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7 시리즈에 들어갔던 저 인터랙션 바가 5 시리즈에도 이렇게 다 이쁘게 들어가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는 D컷으로 이쁘게 들어갔고, 그리고 이거 마크 파란 색깔 전기차라는 요거 포인트고요. 아, 까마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 toggle식입니다. 이로 뒤로 딱딱딱딱 제끼는 타입이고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커브드로 이렇게 일체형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되어 있고, 뒷자리 공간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공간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이쁘죠? 일단 요즘에 BMW가 디자인도 잘하고 성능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판매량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좋아. 잘 팔리고. 잠깐 봐도 여러분들 이게 빠져들지 않나요? 이게 근데 금액은 좀 있어요. 9,500만원 정도인데 뭐 그래도 뭐 프로모션 받고 뭐 재구매 그거 받고 뭐 딜러에 뭐 그런 걸 받으면 조금 더 싸게 살 수는 있죠. 할인을 받아서 살 수는 있어요. 야, 이쁘다.
근데 얘의 가장 큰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520D, 520i 같은 모델은 이 마력 자체가 190마력밖에 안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기차고 마력으로 이제 계산했을 때 340마력의 퍼포먼스를 주기 때문에 일단 타보면 답답함도 없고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어. 저도 요렇게 잠깐 타고 오면서 보니까 뭐 밟진 않았지만 잠깐 이제 악셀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굉장히 좋아. 고급지고. 근데 단 가격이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비싸요. 거의 9,500이면 1억 정도인데 M60, i5 M60이 1억이 아마 넘어가나? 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얘가 아마 9,500이면 i5 그거 M60은 더 비싸겠죠? 응, 더 비싸겠죠. 야, 이게 저녁에 보면은 저 이제 돼지 콧구멍 보시면 이게 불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잘 안 보여요. 이게 테두리가 다 불이 나오는 거거든요. 불이 나오는 거예요. 야, 씨, 이쁘다. 일단 여러분들 신차 샀을 때 그 딜러님이 해주시는 유리막도 뭐 그렇고 뭐가 됐든 꼭 신차 샀을 때는 차를 보호해줄 수 있는 PPF나 아니면 유리막이나 이런 것도 꼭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즘에는 워낙 기술도 좋아졌고 약품이나 그런 이제 테크닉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해놓으면 무조건 편해요. 그리고 이제 이물질이 생겼을 때도 금방 지울 수도 있고 꼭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얘도 지금 라이트 PPF랑 싹 다 들어갔는데 티가 안 나요. 보시면 야, 씨, 퀄리티 보세요. 요즘에는 그 PPF도 여러분들 컴퓨터 재단이라서 저 이제 라이트 라인에 따라서 딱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붙이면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PPF가 꽤 들어갔는데 시공이 다 잘 됐어요. 보이지 않습니다. 뭐 도어 컵이라든지 엣지라든지 다 들어갔는데 야, 씨, 돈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laughs> 이거 보면은 PPF가 꽤 들어갔는데 깔끔합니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썬팅도 잘 됐고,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작업은 깨끗하게 다 끝났고, 건조시키고 썬팅 이제 조금 더 건조시키고 유리막 건조시키고 출고할 거예요. 일단 i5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지금까지 도도프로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